미친 새끼. <laughs> 경고하잖아요. 그때 어 땅 떨어뜨리잖아요. 남의 물건은 뭐 건드리는 거 아니랬어. 막 이렇게 경고하죠. 와, 소름 끼친다. 이제 내 남편이랑 바람이 났잖아요. 그럼 그 여자의 집을 찾아가요. 엄마 아빠 다 앞에서 앉혀놔요. 네 딸이 이렇게 어? 내 남편이랑 바람 났어. 그리고 야 너, 너가 욕하는데 너가 나 이렇게 나와. 이런 머리끄댕이 잡아갖고 그냥 그냥 다 이렇게 머리 다 뜯어놔요. 진짜로. 안녕하세요. 놀새나라입니다. 놀새님들 안녕. 야, 진짜 너무 재밌더라고요. 근데 이거 십구 금이에요? 아니, 제가 보는데 그 노출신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거 십오 세인가 뭐야? 이러면서 봤어요. 대박이었어요. 저는 이제 불륜하면 항상 막장이잖아요. 근데 이건 지금 막장인지 뭔지 지금 가늠도 못하겠고, 불륜녀가 너무 어렵고 막 그 엄마한테 막 대들고 그리고 막 이런 앙심 품고 이런 게 너무 싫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시청률 이십 퍼센트 넘었던데 엄청나게 인기가 많잖아요. 사랑의 불시착이랑 거의 지금 그 시청률이 똑같아요. 사랑의 불시착이 이십일 퍼센트로 끝났거든요. 근데 이거 이십 퍼센트 넘었으니까 지금 대박이에요. 음. 네, 팔 화까지 다 봤어요. 아, 어려워! 잠시만. 어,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어, 이제 김희애 선생님이 이제 주인공이잖아요. 그 김희애 선생님을 중심으로 모든 사람들이 속이는 거예요, 본인을. 나만 모르는 거야. 내가 김희애잖아. 그럼 나만 몰라. 근데 주변 사람들은 나를 다 속이고 있어. 모든 게 가짜였어요, 여러분. 그런 가짜를 친구도 남편도 그 남편 주위 사람들도 다 속이고 있었고 본인만 모른 채 당했었고 남편이 이제 바람이 난 거죠. 이혼을 하고 김희애는 이혼 안 하려고 했었죠. 근데 이혼이 됐고 남편은 딴 살림 차리고 그러면서 마지막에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일단 남편이 바람나서 딴 살림을 차렸어요. 애기까지 낳았어요. 어, 끝났지 그러면. 와, 근데 정말 근데 볼 때마다 그 빠져드는 재미가 정말 짱이에요. 저는 이제 본방을 못 보고 본방이 열 시 지나선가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못 보고 이제 구글에서 재방을 항상 돌려보거든요. 근데 정말 재밌었어요. 엄마요? 어, 엄마도 봐요. 우리 엄마는 이제 드라마 볼 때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미친 새끼. <laughs> 욕을 이제 하면서 봐요. 아, 엄마 욕 좀 하지 마. <laughs> 이러면서. 어, 그냥 욕하면서 봐요. <laughs> 볼 때는 어, 아니에요 이렇게 하시잖아요. 저희 엄마가. 아, 아닙니다. 절대로. <laughs> 그, 그 남편이 시켜가지고 어떤 새끼가 그 야구방망, 야, 아니, 그 골프채로 이제 집 창문 계속 깨고 들어오잖아요. 김희애를. 그래서 이렇게 얼굴 다, 다 뜯어놨어요, 위를. 그래가지고 막 울면서 이러는데 그게 너무... 어. 남편 새끼가 또 시켜가지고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 사람한테. 때리지 말고 손대지는 말고 그냥 겁만 주라고 이렇게 말했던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이제 다 이 여자를 막 때려놓은 거예요. 골프채로 머리 까고 막 이래가지고 <gasps> 와, 씨, 저런 새끼랑 어떻게 결혼을 했어요.
어, 욕했다. 저는 그거 남편이 이제 그 중간에 한번 돌아오잖아요. 김희애한테 어, 자기 이제 살, 여기 살 거라고 가정에 이제 충실하고 딱 돌아왔을 때 남편이랑 같이 한 소인의 집에 가잖아요. 한 소인의 집 가서 단지 같은 거 들고 남의 물건은 건드리는 거 아니랬어 막 이러는 거 있잖아요. 딱 경고하잖아요. 그때 어 땅 떨어뜨리잖아요. 남의 물건은 뭐 건드리는 거 아니랬어 막 이렇게 경고하죠. 어, 소름 끼친다. 한 소희를 보라고 이제 지금 딱 그 경고한 장면이잖아요. 대박. 그 내가 이제 연기자니까 또 한편에 연기 생각을 했던 게, 아, 저 도자기를 몇 번을 떨어뜨린 거지? 이러면서 봤는데 이제 설탕으로 만들었더라고요. 그거를 설탕으로 만들어가지고 이제 그 도자기를 최종으로 이제 마지막에 설탕이 탕 떨어지더라고요. 근데 뭔가 그 한소희 씨가 연기도 불륜녀 역할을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분노 이런 조절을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멋있는 것 같아요. 다 이렇게 연기파 배우들이라 뭔가 믿고 보는 느낌? 배설이 그거 아니에요? 그 화장실? 어, 그, 아, 와. 근데 나는 더 막장이었던 게 김희애가 그 자리에서 이렇게 뭐 남 얘기처럼 얘기를 했잖아요. 뭐 이런 여자가 있다. 근데 그 친구의 남편이 바란다. 그게 바로 이제 이 집 따님이라고 이러면서 따님과 제 남편이라고. 헉, 이걸 이 자리에서 폭로를 한다고? 와, 근데 전 폭로 안 할 줄 알았거든요. 폭로하죠. 와, 대박. 이 드라마 어떻게 전개되는 거야? 막 이랬어요, 진짜로. 저는 솔직히 저 여자를 가만 안 뒀을 것 같아요. 한소희? 어, 이혼 안 해줬을 것 같아요. 가서 막 머리끄댕이 다 잡아 뜯어놓고 막 그랬을 것 같아요. 헉, 진짜요? 근데 워낙 연기를 잘하고 되게 어릴 때 데뷔를 하셨잖아요. 그리고 오랜만에 돌아오셔가지고 더 믿고 보는 그런 배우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대배우님인데 지금은 너무 연기를 너무 멋있죠. 그래서 저런 거 솔직히 소화하기 힘들어요. 왜냐하면 그 연기자들이 제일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역할이 정말 울거나 웃거나 이런 하이텐션인데 그 모든 걸 다 갖춰야 되잖아요. 지금 그걸 다 장르를 다 넘나들어야 되니까 이게 너무 짱인 것 같아요. 없죠. 있을 수가 없죠. 아니, 북한의 불륜이 말이 됩니까? 말도 안 돼요. 아니, 어떻게 되지 안 돼. 사회적으로 이게 말이 안 되죠. 김정은이 허락을 안 하죠. 당연하죠. 북한 사회, 사회주의 사회, 우리나라의 불륜이 말이 돼. 자기는 해도 우리는 안 되는 거지. 아, 불륜이 있죠. 있긴 하지만 이걸 드라마 시키고 영화는 못 시키죠. 큰일 납니다. 나라가 붕, 붕괴돼요. 아니, 근데 부부의 세계가 방영되면 뭔가 불륜 남녀들은 좋아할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또 한편으로 우리의 모습을 이제 거울 속에 비친 우리들의 모습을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빨리 이 관계를 끝내자. 막 이렇게 뭔가 가정으로 돌아올 수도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한편, 어, 한편 좋은 생각이네요, 이거? 가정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는 그런 드라마가 될 수도 있잖아요. 있긴 있죠. 없을 수가 없죠. 북한이라고. 북한도 이제 보면 잘 사는 고위층이나 아니면 외화벌이 사장 이런 사람들은 다 이제 불륜이에요. 보면 처녀랑 불, 바람이 나거나 남편들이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또 북한의 불륜은 그 막 내가 유부남이야 이런 걸 말해야 되는 게 그 주민등록증에 공민증에 이제 배우자 이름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 밝히고 불륜을 해도 해야 되거든요. 음.
북한은 공장기업소 이런 데서 많이 일어나죠. 눈 맞는 거죠. 거기에서 같이 일하면서. 외화벌이는 외화벌이 이제 뭐 그런 데서 이제 좀 예쁜 애들 막 이렇게 뽑아가지고 그런 애들 중에 이제 한 명을 꼬시는 거죠. 그런 게 조금 어, 사회생활에서 불륜이 그냥 일상에서 일어나는 것 같아요. 북한은. 북한의 불륜은요. 제가 아직 불륜을 해본 적이 없지만 <laughs> 보통 그런 것 같아요. 한국은 불륜을 하면 불륜녀들이 조금 쭈그리잖아요. 죄를 지었잖아요. 남의 남편이랑 눈 맞았으니까. 가정 있는 유부남이랑. 아니에요, 북한은. 머리 딱 들어요. 네 남편이 잘못해서 나한테 왔는데 왜 그걸 갖고 나한테 말해? 네가 남편 거서 똑바로 했어 봐. 그럼 나한테 오겠냐고. 어, 네가 바보년이니까 네 남편이 나한테 온 거야. 이거예요. 너무 당당해요. 불륜을 해도. 북한의 불륜녀들은. 불륜녀들이 더 땅, 당당하게 이제 팔짱 끼고 다니고 막 그래요. 뻣뻣하게 하죠. 보통 이제 제 주변에서 보면 찾아가가지고 뒤따 패요, 여자를. 이제 내 남편이랑 바람이 났잖아요. 그럼 그 여자의 집을 찾아가요. 엄마 아빠 다 앞에서 앉혀놔요. 네 딸이 이렇게 어? 내 남편이랑 바람 났어. 그리고 야, 너, 너가 욕하는데 너가 나 이렇게 나와. 이러고 머리끄댕이 잡아갖고 그냥 그냥 다 이렇게 머리 다 뜯어놔요, 진짜로. 그럼 그 여자는 아무것도 못하고 이렇게 당해야 돼. 그때 그 순간은. 그리고 이제 딱 그 다음에 뒤돌아서 이제 백팔십 도 변하는 거죠. 남편한테도 뭐라 하죠. 근데 북한 남자들이 보통 보면 지가 잘못한 거 알기 때문에 좀 수그러 들어요. 들어요. 할 말이 없잖아요. 어차피 네가 불륜을 했으니까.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솔직히 북한 불륜은 그냥 불륜하다가 그냥 간두거나 아니면 그 상태로 지내거든요. 근데 여기는 누구 하나 찢어지잖아요. 찢어지고 이혼의 길까지 가잖아요. 이런 게 좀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가정 파탄까지 되니까. 솔직히 이제 북한은 불륜을 했다고 해서 이혼을 시켜주고 그런 게 아니거든요. 이혼 사유가 아니에요, 북한은 불륜이. 그렇기 때문에 불륜을 해도 큰 문제가 없어요, 솔직히. 그래서 이혼을 안 하는 건데 한국은 불륜을 하면 당연히 이혼이지. 아니, 제가 아는 분 중에 제가 그때 옛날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남한에 사시던 분인데 그분이 이제 그 처제랑 바람이 나갖고 자기 딸 데리고 처제 데리고 북한으로 가셨어요. 그래서 그런 것만 봐도 와, 사랑이 정말 대단하구나. <laughs> 정말 그분은 드라마를 찍어야 될 만큼 정말 로맨틱한 사랑을 하셨던 것 같아요. 어. 제 결말은요, 이제 일단 이혼한 상태였고 김희애는 그 의사 선생님이랑 좋아할 것 같아요. 그 집에 찾아오는 의사 선생님 있잖아요. 그 선생님이랑 좋아할 것 같고, 아들은 이제 아들이 조금 중간에 조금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사이잖아요. 애는 이제 엄마한테 완전히 돌아오고 여기 행복한 가정, 여기는 이제 몰락한 가정으로 될 것 같아요. 남편은 망할 것 같아요. 이런 걸 좀 추측하고 있습니다. 다시 외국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네, 여러분, 제가 오늘은요 부부의 세계를 바탕으로 남북 불륜 얘기를 좀 해봤던 것 같은데, 하, 이게 제 미래에 온다면 어떨 것 같은지 무섭네요. 어떻게 보면 이런 드라마를 통해서 남자는 믿으면 안 된다 이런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항시적으로 감시를 해야 되나? 아니, 감시는 좀 너무 있고 돈 너무 많이 들잖아요. 어, 좀 여튼 믿음이 가는 사람이랑 결혼하는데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 그런 좀 남북 불륜의 차이점을 알아봤는데, 그냥 서로 좀 그냥 마음 맞아서 결혼했으면 이혼하지 말고 그냥 바람 피지 말고 곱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 결혼할 때 초심 그대로. 어, 저는 그렇게 바래요. 저도 그럴 거예요.
<laughs> 네, 여러분도 꼭 이 드라마가 우리 인생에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저는 뭔가 드라마를 사람들한테 이제 방영시킬 때는 그 드라마로 인해서 사람들한테 보여주기도 하고 우리 인생이 바뀌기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부부의 세계라는 드라마를 통해서 우리 인생도, 여러분의 인생도 조금 다시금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않으셨죠? 안녕! 와, 급상승 여섯 번째. 와, 이거 포도를 같았네. <laughs> 와, 대박이다. 어, 이거, 아, 옷도 지금 똑같게. 아, 춤 안 하셔.
안 울었어요.
와, 너무 잘하는데? 와, 대박. 어, 저 표정 한다. 어, 나 저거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말도 안 돼.
네가 태호한테 내가 미행한다고 문자한 것까지 전부 다.
와, 잘한다.
니들 진짜 좋은 친구인가 봐. 그런 비밀까지 다 공유하고.
오.
그런 자식이 내 친구니? 네가 내 친구지.
저 제일 나쁜 친구다.
어머, 지 선생님.
어머, 지 선생님.
제가 요즘
어, 나 잘할 수 있어요. 지 선생님. 나 지 선생님 하나만 해주면 안 돼요? 어머, 지 선생님. 저희 집에 꼭 놀러 오세요. 아, 예. 근데 이분 너무 웃기다.